예.
아, 일반 사람.
손 내리는 것까지만. 손 내리는 거, 자세에서 손 내리는 것까지만. 자, 잘 보세요. 지금 이제 땅볼 캐칭 할 거야. 땅볼 진도가 빨리 좀 나갈 것 같아. 너무 잘해가지고 진도가 좀 빨리 나. 일단 먼저 땅볼 캐칭, 자세는 기본적 자세 먼저 잡아. 넘어와서 자세.
자세요?
넘어와서 자세. 자, 지금 이렇게 자세만 잡으라고. 자세 잡았다고 칩시다. 이 선수가 축구한 지 오래돼가지고 자세를 기억을 못해. 일단 자세를 딱 잡은 상태에서 손이 어떻게 돼야 되냐면, 이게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 두 다리가 골대라고 생각하면 돼요. 두 다리가 골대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가 골키퍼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나와봐. 자, 이 상태에서 손을, 이거 아닙니다. 또 이거 아닙니다. 자, 첫 번째처럼 손은 붙이되 손을 살짝 여기 바닥에, 그러니까 자, 기본 자세에서 상체하고 엉덩이하고 살짝 같이 내려간다고 생각하면 돼. 그 손을 바닥에 이렇게 대면 자연스럽게 올라와요, 공이. 자, 이거부터 보세요, 일단. 공이 올라온다고. 그러니까 공이 올라오는 순간에 같이 올라오면 돼. 무슨 말인지 이해됐죠?
네.
절대 이거 아니에요. 또 이거 아니라고. 그러니까 손을 댈 수 있으면 붙이고, 그렇지. 지금 좋아. 조금 더 밑에다, 바닥에다. 오케이. 이렇게 놔도 안 되고 살짝 펴줘야 돼. 그렇지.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올라온다고. 이해됐어요? 예. 조금 더 내려야 돼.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은 그럼 자기 자리로 가면 앞에서 여기 선수님들이 던져주실 거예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출발 여기서 그냥 점 이 콘 앞에다 손을 놓으면 돼. 무슨 말인지 알죠? 자, 일단 한 번씩.
어머, 나방 죽어 있어.
오케이. 손 내리고. 오케이. Good. 끌어올리는 것까지. 일어서는 것까지. 일어서는 거, 일어서는 거.
이게 손이 너무 이렇게 돼 있어.
더 내려, 더. 그렇지. 자, 잡아서. 공 잡았어, 공 잡았어. 끌어올려서 서는 것까지. 근데 쓸 때 지금처럼 상체가 조금 앞쪽에 있어도 상체가 뒤로 넘어가면 안 돼.
네.
상체가 조금 앞쪽에.
네.
잡아서 끌어 당기는 것까지. 안 되는 거 있으면 이야기해줘. 내가 다 한번 스톱, 스톱. 스톱. 일어나, 일어나.
화이팅!
글로 오는 거야. 잠깐 뒤로 와. 오케이. 거기서 와가지고 그 앞에다, 그 앞에다 더, 오케이, 오케이.
아, 공대만 연락했는데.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good.
점프를 높게 안 떠도 돼요. 그냥 뒤에서 예, 한 발 딛고 그냥 살짝, 살짝 떨어지면 돼요.
오케이.
예, 예, 근데
더 올려, 무릎 펴. 그렇지. 무릎은 펴고, 무릎은 펴고 상체만 앞으로. 오케이.
너무 좀 이게 많이 내려가면 여기서 이렇게 올려. 무릎이 이렇게 안 돼요.
그렇게 튕기면 여기서 공 차주는 거 늦잖아. 그러면 그렇게 튕겼을 때 여기서 슈팅 때린 사람이 당신 스텝 저기 서는 거에 맞춰서 차주진 않는다고. 그러니까 넘어와서 섰을 때 정확하게 서려고 해. 안 돼도 일단 거기서 그걸로 해야 돼. 어쩔 수가 없어, 골키퍼는. 자, 오케이. 손 내리고. 그렇지. 오케이, good.
이게 힘을 줘서
손 내리고 올려서 더, 더, 더 무릎 펴. 그렇지. 오케이.
이걸 좀 모아줘. 이게 안 모으면 이게 빠져야 돼.
올리는 것까지 스톱. 오케이, good.
점프 뛰지 말고 뒤에서
올려서 스톱해도, 올려서 스톱해도 공 잘 잡혔나? 오케이, good.
이렇게
더, 더. 서, 일단 서. 오케이. 그리고 또 하나 스톱. 잠시만. 공 잡고 올라섰을 때, 여기 팔꿈치. 이거 벌어지면 내가 잡다가도 빠진다고 해봐. 잡다가 빼봐. 그러니까 이게 앞에 봐. 이게 벌어지면 여기서 빠져버려, 이렇게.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팔꿈치도 여기 두 팔꿈치를 붙여야 된다고. 오케이?
네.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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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잡아, 잡아, 잡아. 그대로 있어. 그렇지, 그렇지. 그 대신에 지금
이렇게 내려와요.
이렇게 돼야 돼.
왔다가 이렇게 돼요. 이렇게.
Good! 좋아. 아, 잘해서 good이라 그러는데 왜?
여기서
오케이, 스톱, 스톱, 스톱! 다리 올려서. 오케이. 지금 봐봐. 돌아서 봐. 공 잡은 거 아니야, 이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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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렇게 돼야 돼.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뜨고 있으면, 이렇게 있으면 이건 잡은 게 아니야. 손바닥으로. 손바닥으로. 오케이, good. 이래야 안 도망가요. 누가. 네. <laughs> 안 도망간다고, 누가. 꽉 잡아야지.
공이, 공이. 공이, 공만 잘 잡으면 돼.
이어지게. 툭툭 끊기니까. 자, 네, 그렇죠.
공이 들어오고 나서 잡는 거 손바닥에서 공 끌어당기면 안 돼. 일단 들어오고 나서, 오케이.
공이 끌어올라오는데 같이 올라와야 되는데 공이 먼저 와 있고 손이 늦게 와요. 그냥 공이 튀어나가.
잡아봐. 공 잡아봐.
손을 두고.
여기 다 벌려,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요?
그래야 저쪽에 있는 아저씨 안 도망가지. 오케이.
네.
상체가 또 조금만 더.
오케이. 처음부터 이러고 오면 안 되지. <laughs> 자세를 잡고 하니. 아니, 이거 하는데 여기서 이러고 오면 어떡해.
손이 힘이 너무 들어요. 다리는 좋은데 손이 힘이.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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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앞에서 굴리기 전까지는 자세가 나와야지. 앞에서 굴리기도 전에 이러고 있으면 어떡해. 공 위로, 위로 던지면 어떡하려고. 굴리고 나서 손이 가야지. 굴리고 나서. 아니, 지금은 앞에다 내가 일부러 대놓고 굴리는 거 올라와서 잡아야 된다는 게 맞는 건데, 지금 하는 건 맞는 건데, 넘어오면서 이러고 넘어오는 분들도 계신단 말이야. 그건 아니라고. 그러니까 넘어왔다가 손을 내리면 앞에서 굴려주는 거 당겨서 올리라고. 자, 이제 조금만, 조금만. 그 거리에서 조금 강하게 차주라고. 이제는 패스 갈 거야, 패스. 슈팅이 간다고.
여기서 한번 해보세요.
그렇지. 그렇지. Good. Good.
이 무릎이 그냥 이게 자세가 그냥 이렇게 떨어지면 이 상태에서 그냥 엉덩이를 내려오고 무릎을 넣으면 이게 자연스럽게 내려오거든요.
내리고. 오케이.
이렇게 잡으면 돼요. 근데 무릎이 벌어지시고 무릎이 이렇게 들어오시고 약간 무릎이 이렇게
이게 벌어진단 말이야, 이게. 예, 지금 무릎이 벌어지는 게 처음 했을 때 좁아. 그러니까 여기서 들어가려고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벌어져야지. 그러니까 좀 넓히면 안 벌어지는데 너무 좁혀놓으니까 공 여기 이 상태에서 잡으러 들어가려면 이렇게 돼야 된다고. 예, 이렇게 벌어지는 게 안 좋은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내려가면서 자연스러워, 자연스러워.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이게 무릎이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이 자세에서 바로 이렇게 내려가야 되는데 무릎이 이렇게 내려가요. 무릎 이렇게 내려가고 이렇게 내려가고 이렇게 내려가고
빨라, 빨라. 낚아채는 게 빨라. 들어오고 나서, 들어오고 나서
그 중간에 딱 맞아요.
또 내려갔다 올라.
네, 그냥 일정 스쿼트 그냥 스쿼트. 스쿼트. 네, 스쿼트 할 때 지금 이렇게 내려가는 거고.
둘, Good,
네, 네, 그렇게.
둘, Good. 좋아, 좋아. 꽉 잡아. 올라왔을 때는 안에 와가지고 공이 투닥투닥 튀면 안 돼. 그러니까 딱 와서 고정이 돼야 돼, 공이.
다리만
오케이.
또 무릎이 지금 들어갔잖아요. 그러니까 이 손이 방금
오케이, 좋아. 올리는 거 왜 안 올려?
아까 여기 있어야 되는데 여기 있으니까 무릎이 이렇게 돼요.
힘들어?
그럼 힘들어요. 몸도 힘들고.
Good, good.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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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것만 조금씩 붙이려고 해. 올라와서. 아, 이거 봐, 이거 봐. 어디로 가?
무릎이 또 먼저 또 이렇게 이렇게. 그냥 이 상태에서 이렇게, 아니 또 그래.
아이, good, 좋아요. 제일 좋은 것 같아, 여기.
네, 그렇게 방금, 네, 그렇게.
Good.
그렇게 내려가.
하나, 딱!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처음에 이겼을 때 내려갈 때 이렇게 내려가요.
오케이.
처음에 쓸 때는 딱 제가 이렇게 쓰거든요. 네. 내려갈 때 이렇게 내려가요.
둘. 조금만 세게 차봐, 조금만. 여기.
아, 이게 살짝, 살짝. 네.
감탄 좋아. 아유, 좋아. 조금만, 여긴 잘 되면 조금 더 강하게 차. 조금 더 강하게.
손을 감 올라올 때 공이 먼저 올라와요.
둘. Good. 빨라. 조금 천천히 올려도 돼. 올리는 거. 너무 확 올리다 보면 공이 튀어나간다고.
또 봐. 이게 다리가 여기서 할 때 이렇게 올려.
Good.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딱 이렇게 갔다가요.
해봐.
딱 이렇게 여기서 쳐던지고
자. 조금만 빨라지면 내 동작도 빨라져야 돼. 나는 세게 차는데 내 동작을 지금처럼 똑같이 하면 당연히 늦지. 오케이.
무릎이 이제 안 내려가요.
Good. 너무 빨라. 올리는 게 너무 빨라. 뭐 급해서 그래. 이걸 놓고 올라올 때까지 기다렸다 당기면 되는데 올라오기 전에 당기려고 그러니까 공이 도망가 버린다고. 자, 둘. 기다려. 그렇지. 오케이. 둘. 좋아.
그렇게 하면 혹시나 놓쳐도 이게 안 들어가거든요.
기다려. 오케이. 그렇지. Good. 손, 손, 손. 손이 이렇게 겹치면 안 돼. 겹치면. 좋아. Good. Good. 아, 여기 좋은데. 오케이.
다리만 조금만 더.
남선수, 차주세요.
이게 손이 여기서 이거는 붙는데
세게 차봐.
아니면 조금만 편안하게
조금만 숙여서.
세게 차, 세게.
아, 약해.
저 다음부터죠?
자,
Oh my god.
둘. 이거 봐. 공 무서워하지 마. 자세대로 하면 지금 이렇게 되면 안 되는 거지. 이렇게 붙어버리면. 자세대로 하면 이렇게 놓으면 돼. 그냥 그 상태에서. 오케이, good.
역시 애제자, 애제자.
지금은 잡아서 끌어올렸지. 딱 소리가 나잖아.
여기서
한 번 더.
다리
오케이, good.
안으로 들어가잖아요.
기다리고 있어, 기다리고 있어. 이거 봐.
얼추 하고 바로 왼쪽이 좀 되는데 그래도 얼추 일자로 좀 내려요.
다시 한번. 기다리고 있다가 당기면 돼. 오케이. 그걸 조금 빨리. 여기서 들어오는, 얘는 들어오는데 내가 기다리고 있으면 다시 그냥 나가버린다는. 그러니까 들어오는 거 생각하면 올라올 때 같이 올라오면 되는데, 이걸 기다리고, 굴려줘봐. 여기서 굴려줘봐. 기다리고 있으니까 다시 튕겨 나간다고. 그때 땡길라 그러니까 공이 우당탕하니까 튕겨져 나가는 거야. 그러니까 들어오는 순간을 잘 파악을 해야 돼. 다시 서! 상체를 세워! 다시! 오케이! 써! 근데 지금 이렇게 됐잖아. 이 상태에서.
끌어올리려고 하니까
야, 이제 힘드니까 여기 설 때 자세들이 안 나와. 자세들이.
천천히 천천히 올리는 거 완전 예. 한번 차주겠어요.
Good, good.
한번 이렇게 차주세요. 네. 아, 쳤을 거예요?
어떻게 찰 줄 알고. <laughs>
이게 그냥 같잖아요. 일자로 이렇게 섰잖아요. 섰으면 그냥 스쿼트도 그냥 일자로 이렇게 일자로. 지금도 약간 다리가 이렇게 돼요. 다리가 넓어서 그런가? 일자로 안 돼.
살이 조금만 아파. 이 다리하고 이 다리하고 조금만, 조금만, 예, 조금만. 예.
이게 안 되면 발을 약간 아래쪽으로 모으면 스쿼트가
이렇게 놓고 여기서 그대로 이렇게 들어가.
이렇게 스쿼트 하듯이 하는데 자세가 이게 서
네.
무슨 말이지?
있으니까 조금씩 뒤로 쏠리잖아요.
이게 다리를 내려올 때 숙여봐.
엉덩이 되는 허리만.
숙이면서 이걸 이렇게 벌리면 안 돼.
네.
다리가 기시니까 벌려도 괜찮은데
벌리면 앞꿈치가 뜨면 안 돼. 그러니까 가볍게 그냥 상체하고 엉덩이만 내린다고 생각해. 상체하고 엉덩이만.
이렇게 내려가야 되는데 약간 이렇게 내려가니까 그냥
아, 상체하고 동의만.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우리가 자세를 잡잖아.
여기서 숙이면 이렇게 엉덩이만 뒤로 이렇게 넣으면 몸이 그대로 이렇게 내려가요.
이렇게 자세를 잡잖아. 그러면 이렇게
네, 그렇게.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 손만 이렇게, 손만 앞으로
그러니까 내려갈 때 여기하고 같이 내려간다고 생각하면 돼.
이렇게 말고
예, 그렇지.
이렇게.
거기다가 지금 거기에다가 이렇게 놓지 말고
이게 내려갈 때 끝까지 내려가다가 이렇게 돼, 이렇게 돼.
될 수 있으면 조금이라도 더 붙여놔야 공을 받고 넘길 때 이게 벌어지면 안 돼.
이렇게 돼, 지금. 지금도. 그렇지, 그렇게. 이렇게.
지금처럼 이렇게 팔, 그렇지.
예.
이렇게 해봐. 이렇게.
지금 그렇게 내려.
공이 있다 생각하고. 그렇지. 지금 팔꿈치 봐, 팔꿈치.
가다가 손이 가면
그렇지. 이게 이렇게 돼버리면 당기는 순간 공이 일로 떨어져 버린다고.
네, 지금 그렇게.
그러니까 이걸 붙여놔야 공이 안 빠진다고.
조금만 잘못하면 이렇게. 그러니까 제일 좋은 거는 그냥 여기서 이렇게 숙이고 이렇게 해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Good.
아니 내가
예, 지금
Good. 근데 자꾸 손이 이렇게 겹치면 안 돼. 손. 올릴 때도 똑같이 올린다고 생각하면 돼.
원래는 그냥
그렇지. 상체만 세워. 여기까지 하지 말고 상체를 세워. 그래야 내가 공을 던질 때 빨라지지.
자꾸 천천히 하셔도 돼요. 잡고 나서 빨리 끌어올리세요. 네, 조금만 무릎 좀만 더 낮춰. 그래야 공을
자, 오케이. 자. 지금부터는 아까 사이드 스텝으로 빠져나와서 자세 잡고 캐칭. 무슨 말인지 알지? 사이드 스텝으로 빠져나와서 한쪽으로 서지 말고 뒤에 딱 중앙에 섰다가 빠져나오는 거야. 이제는 앞에 있는 형광색 콘이 뒤로 가게끔.
중앙 맞추고.
좋아.
네, 조금만 방금.
아, 스톱. 다리가 지금 너무 넓어. 다리가 너무 넓어. 그거 그렇게 됐을 때 예를 들어서 서봐. 그렇게 됐을 때 예를 들어서 이렇게 가면 가기가 힘들다고. 아까 우리 <clears throat> 자세 잡아봐. 아까 우리 이 스텝 배웠잖아. 이 스텝. 여기서 연습했잖아. 이렇게 가고 그걸 여기서 써먹어야 된단 말이야. 이거 지금 가는 거야. 스텝, 스텝. 그렇지. 그렇게 써먹어야 되는데 다리가 넓어. 예를 들어서 다리가 넓어. 그러면 이 스텝으로 움직이기가 힘들다고.
지금 손 모으고.
무슨 말인지 이해됐지?
네, 다리만 좀 그리고 이거를 공을 잡을 때
아, 준비 안 됐는데. 다시 해주세요. <laughs> 파이팅! 69번 파이팅!
몇 번만 해보고 위로 넘어갈게. 위로.
이렇게 올라와야 되는데,
여기는 위로 넘어가자. 여기.
그러니까 공이 굴러오면 이렇게 돼야 되는데
네가 알려줘.
바로 지금 알려드려요?
발로 차니까
위에서 이거 여기
네 담당이야.
이렇게 빨리 올라와요.
알려드려.
공이 먼저 빨리 와 있어요. 이게 뭉쳐 있는 게 아니고 공이 약간 이렇게 떠 있어요.
자세부터 알려주고 일단.
아, 또 오른쪽 먼저. 또 오른쪽 여기서 이렇게 틀려.
좋아지고 계신데 상체가 계속 너무 쓴 상태에서 잡으세요.
아, 이게 그게 원래 그렇게 해도 되는데, 근데 쌤이 일단 이거니까 그렇게 하냐.
오빠. 어이씨. 아, 죄송합니다. 욕한 거 아니에요? <laughs>
예.
옆으로 갈 때 어떻게 해? 이거 한 스텝 이렇게.
자, 스톱.
어차피 공이 옆으로 갔으니까 몸이 따라가니까.
공이 지금 위에서 놀잖아. 위에서 노는 게, 그렇지. 딱 잡아봐. 잡아놓고 이거를 더.
이게
이렇게 돼서 딱 고정이 돼야 돼. 그러니까 벌어지거나 이렇게 되면 공이 안에서 논다고. 그러면 튕겨져 나가, 공이.
제가 좀 잘못해서 이리 갔는데
딱 고정을 시켜야 돼. 딱 고정을.
이 무릎을 여기서 이렇게 가야 돼. 이걸 이렇게 하면 힘들잖아요.
똑같은 스텝 하고 난 다음에요.
이렇게 살짝 가도 돼요.
아, 처음에 그냥 스텝만. 그냥. 그러니까. <clears throat>
또 이 무릎을
아니, 오케이. 거기서. 거기서. 자세. 자세. 얼마나 잘 가르쳤나 한번 보자. 오케이. 또.
파이팅!
네, 그래서 드는 게 좀 어색한데 잡는 지금 무릎하고 드는 게 좀 뭔가
일단 해봐. 일단 해봐. 일단 해봐. 일단 해봐. 오케이. 또, 재만이 나오고.
손이 너무 이렇게 벌어졌고
스톱. 또, 공. 공.
다리를 조금만 더 일자로 맞춰.
자, 지금 중심이 어디로 갔어? 뒤로 넘어갔지. 잠깐만 있어. 오케이, good.
잘하니까 잘하니까.
오케이.
조금 부드럽게 좋아요.
완전 세게 차봐. 좀 뒤로 가서. 조금만. 일단 세게 차, 필수.
저 정도 잘게요.
호이! 다시!
다시 갈게요.
자세! 세게 차면, 그렇지!
네.
야, 동작만 빠르면 돼. 내가 움직이는 반응만 너무 빠르잖아. 자세 잡고. 스텝 밟고 나오고 있는데 자주 못해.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동작만 빨라지면 돼. 그렇지.
지금은 그게 한 동작이 되는데 약간 뭔가 3동작이에요. 하나, 둘, 셋.
그러니까, 소은이는, 소은 씨 어떻게 되냐면 공을 여기서 이러고 있는단 말이야.
공이 폼이 있어야 되는데 공이 여기서 놀아서 잘못하면 얼굴 맞을 수 있어요.
이러고 있으니까 여기서 공이 계속 놀지. 딱 고정을 시켜야 되는데.
이 몸에서 이렇게 올라와야 되는데 공이 이렇게 떠 있어요.
좋아.
네. 조금만 더 넓게 올라와. 공이 올라오면 빨라요.
잠깐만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